이거 전투구도가 1대5예요. 다 풀피고 지금. 와, 1대5 이겨줍니다. 닐라 좋아요. 안녕하세요. 롤체하는 유튜버 hakong입니다. 오늘은 12시즌 첫 플레이 영상입니다. 첫 판에 4코 3성까지 나와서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마침 제가 걸렸네요. 조련사 감시자 판입니다. 조련사 골렘은 마녀, 꿀벌, 전사 이렇게 나왔네요. 상징이 너무 많은데 저도 첫 판이라 이 상징들을 모두 다 엮으면서 쓰긴 힘들 것 같아요. 저는 우선 전사 쪽으로 좀 모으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증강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증강 일러스트 바뀌었어요. 깔쌈하네요. 좋아요. 시즌 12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증강은 돌려보고 휴대용 대장간 먹도록 할게요. 제가 전사 쪽 지금 보고 있어서 흡혈의 낫 아니면은 고속연사포 지금 보면 먹으면 맛있을 것 같거든요. 이거는 흡혈의 낫 먹도록 할게요. 보시면 주술이라는 지금 개념이 생겨서 게임이 더 다채로워졌어요. 오, 전사 닐라 나왔어요. 우선 닐라 뽑아놓고 닐라 스킬을 좀 보겠습니다. 보고서 흡낫 넣어줄지 좀 생각해 볼게요. 닐라가 공격 사거리가 두 칸이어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. 흡혈의 낫 넣어주겠습니다. 흡혈의 낫 닐라로 한번 가볼게요. 찰싹찰싹 때리기 시작합니다. 좋아요. 오, 닐라 이성 좋아요. 닐라에 피바라기까지 넣어주고 흡혈에 미친 닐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전사가 일반적으로 60% 밑으로 떨어지면은 모든 피해 흡혈을 얻기 때문에 아주 흡혈 아이템이랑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아, 찰싹찰싹 아주 찰지게 잘 때리고 있어요. 좋아요. 차원문 이상한 게 계속 튀어나오네요. 저기서 확실히. 이깁니다. 좋아요.
그래도 닐라가 평타로 좀 애들을 때려잡아야 되니까 이거 라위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깁니다. 좋아요. 이거는 끈끈한 우정 먹으면서 닐라 확실하게 삼성 보고 넘어갈게요. 그래서 추가적인 시너지를 요새 쪽으로 맞춰주면서 닐라 방마저도 같이 좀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서 요새 쪽 모아보겠습니다. 닐라 못 잡죠, 님들. 좋아요. 이깁니다. 엎치고 다음 턴부터 닐라 좀 찾아볼게요. 와, 저쪽은 뭐가 저렇게 많아요? <laughs> 끔찍한, 섬뜩한 힘 때문에 굉장히 좀 많아 보입니다, 또. 이거 전투구도가 1대5예요. 다 풀피고 지금. 닐라 보여주나요, 지금? 아, 피바라기 깨졌고, 아예 피바라기 보호막에도 닐라 패시브가 터지네요. 이거 보호막 만드는 덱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와, 1대5 이겨줍니다. 닐라. 좋아요. 이제 닐라 천천히 좀 찾아볼게요. 전사 나왔어요. 4전사 맞춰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닐라가 사거리가 기본이 2칸이어서 이거 고속 연사포랑 저격수의 심장 먹었어도 재밌었을 것 같아요. 근데 흡혈의 낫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닐라 만능인 것 같아요. 지금 좋아요. 닐라 6마리 좋아요. 조금 더 돌려볼게요. 닐라 2마리 한 번에 나왔어요. 3-6에 닐라 3성 찍고 넘어갑니다. 이렇게 잘 나올 줄 알았으면은 경량급 먹으면서 이속이랑 공속 올려줘도 좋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붙였으니까 잘 한번 써보겠습니다. 좋아요. 아이고, 전사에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직 저도 초반이라 첫 판이다 보니까 헷갈립니다. 확실히. 아, 찰싹찰싹 좋습니다. 아주 야무지게 찝니다. 아주 야무지게 쳐. 이깁니다.
별거 아니네.
이제 서브 캐리로 사용할 겸 피오라한테 템도 좀 넣어줄게요.
아우, 강합니다. 좋아요. 증강은 좀 돌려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만개한 연꽃 먹으면서 닐라한테 인피도 넣어줄게요. 좋아요. 이렇게 6전사 맞춰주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좋아요. 와, 여긴 차원문 때문에 뭐가 엄청 많네요. 또 1대5 시작됐어요. 또. 닐라 보여줄 수 있나요? 또 한 번 더? 찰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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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싹. 아하, 1대5 또 이겨줍니다. <laughs> 미쳤어요, 진짜. 이깁니다. 좋아요. 여기가 그 유명한 워황덱이네요. 워황도 근데 템도 아직 다 안 나와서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워황덱 솔직히 좋은지 모르겠어요, 아직은.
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
밀리오는 무작위 아이템 2개를 만들어주네요. 오, 좋아요. 이깁니다. 좋아요. 깔끔합니다. 10연승까지. 여기서는 엎쳐가지고 4요새까지 좀 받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9렙을 좀 가보도록 할게요. 우선 그웬도 4코 전사니까 아이템 좀 넣어주면서 가겠습니다.
오, 닐라도 좀 파괴력이 있어 보입니다. 닐라도 전사에서는 꽤 딜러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탐켄치 스턴 미쳤네요 저거. 노틸러스가 탐켄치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에. 광역 스턴은 탐켄치 메모해 둘게요. 이거는 아까 저기서 돌거북이 나오면서 집니다. 차원문도 확실히 세긴 세네요. 유물 아이템으로 바꿨는데 하필 닐라 아이템이 바뀌면서 똥으로 바뀌었어요. 어왕 좀 만들어 왔네요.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닐라가 템이 똥이라서 이번에 어왕이랑 좀 붙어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 템이 완전 조졌습니다 이거. 에헤이, 집니다. 엎치고 다이애나랑 요새 찾아주면서 좀 돌려볼게요. 3 화염 우선 받아주고. 이거 첫 판이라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뭐가 뭐지? 어우, 뭐야. 붙었습니다 우선. <laughs> 그웬이 AP 딜러 느낌이라서 내셔 넣어줬거든요. 그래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템이. 평타를 빨리 치면 좋으니까 전사라. 그웬 뭐해? 그웬 렉 걸렸어요. 쉬. 그래도 전투는 이기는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이깁니다. 다이애나 찾을 겸 좀 돌려볼게요. 오, 주술이 지진 전체 기절이어서 먹고 갈게요. 다이애나가 잉? 아니, 다이애나 한 마리가 안 나와요. 그웬 6마리인데 이거 지금 4코3성 우승 각인가요? 첫 판만에? 우선은 그웬 잘 모아볼게요. 좋아요. 뭐가 계속 나오네요. 이게 단일 타겟팅하는 전사 덱은 조금 여기에 약하긴 약할 것 같습니다. 어우, 그래도 이깁니다. 좋아요. 닐라 딜량 1등. 자, 그웬 6마리. 우선은 creep 지나고 조금 더 찾아볼게요. 화염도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정리하고 돈 차라리 좀 모아놓겠습니다.
자, 돌려볼게요. 자동 reroll이네요. 다이애나랑 그웬 찾아볼게요. 어우, 첫 판이라 정신 하나도 뭐가 뭔지 이거. 다이애나.
음,
자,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20초 동안. 헤카림도 이성 붙이고 그웬까지. 아, 잘 뽑았어요 나름. 자, 이렇게 4회 5세 받으면서 전사들 방마저도 좀 올려볼게요. 스테락으로 피오라 풀템 마무리하고, 워황 만났네요. 황이 아닌데 저건 그냥 강아지입니다. 제 앞에선. 뭐가 팍팍 터지네요. 서리는. 보내드립니다. 워황 아니 강아지. 자, 돌려보겠습니다. 챔피언 복제기가 10원? 이거는 바로 먹을게요. 이러면은 그웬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됩니다. 돌려보겠습니다. 아, 근데 타릭도 안 붙는 거 이거 실합니까 이거? 아, 여기가 지금 차원문인데, 오, 제라스 2성까지 뽑았어요. 지금 5코 2성. 이쪽이 지금 강력합니다. 딱 봐도. 아, 닐라가 이거 흡혈하기 전에 녹아버리네요 이거. 이러면은 4코 3성 나오기 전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우선 열심히 뽑아볼게요. 잘. 자, 우선 차원문이랑 한 명 남았습니다. 1대1입니다. 배치를 조금 돌리면서 메인 탱커 말고 사이드부터 좀 뚫어 나가 볼게요. 타릭이 지금 템이 너무 좋아서. 아, 확실히 단일 딜러라서 차원문에서 뭐가 계속 튀어나오니까 이게 확실히 힘드네요. 메이지나 이런 쪽이 확실히 차원문 잡는 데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집니다. 좋아요. 괜찮습니다. 그웬 3템으로 총검 준비해 줄게요. 우선은 제가 이제 한 번만 더 지면 죽으니까 좀 팔면서 돌려볼게요. 피오라.
난 물러서지 않아.
아, 나왔어요. 지금 전사가 하나가 부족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요렇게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아이템도 총검까지 넣어줘서 밤끝의 총검이면은 뭐 사실상 4코 3성이 죽기는 힘들죠. 저렇게 템을 맞춰주면. 전투 보겠습니다. 아이템은 카타 그냥 넣어둘게요. 4코 3성 한번 파괴력 보겠습니다.
세긴 센데 뭔가 좀 아쉽습니다 지금. 아닙니다. 셉니다. 어우, 좋아요. 오, 야, 시원시원합니다. 이기고요. 뭐야, 아, 이거는 4코를 5코로 바꿔줬네요. 괜히 바꾼 것 같아요. 요새만 빠졌어요 이거. <laughs> 자, 마지막 전투 보겠습니다. 이거 4코 3성이라 사실은 제가 지면 안 되는 거죠. 방끝이 벌써 빠지고, 잠깐만. 이거 전투 구도가 이상합니다. 제라스 궁 키면, 에헤이, 이 방끝에 총검까지 들어갔는데 4코 3성이 지는 거는 밸런스 패치가 아직 조금 덜 된 것 같긴 하네요. 차원문 씨. 자, 오늘은 꿀덱 예상하는 흠낫 닐라와 4코 3성 그웬까지 한번 사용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같이 꼭 부탁드리고 시즌12 같이 재밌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